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아범입니다. 예, 그 지난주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체육관 휴관하기 전에 그 자유연습, 자유대련 했던 영상이 있어서 그 한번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 화면으로 보이는 그 좌측의 선수가 밤띠를 메고 있는데요. 차건우 우리 수련생이고요. 그 오른쪽에 있는 그 검은띠 착용하고 있는 선수는 그 우-, 유동우 선수입니다. 그 운동 기간, 구력, 경력은 그 확실히 검은띠 선수가 뛰어나지만 그 차건우 선수 같은 경우도 그 최근에 또 유도를 아주 이제 재미를 붙여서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관원이거든요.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둘 다 오른쪽 잡기 선수이고요. 예, 소매 싸움을 하고 있고, 그 체중이나 힘, 근력이 검은띠인 유동우 선수가 월등히 세다는 걸 우리가 좀 알 수 있습니다. 예, 한번 보겠습니다. 소매 잡고 빗당겨치기. 예, 그 원래 유동우 선수는 그 업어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선수인데 최근에 그 업어치기 외에 몇 가지 기술들을 지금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거든요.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소매를 잘 잡았을 때 기습적으로 오른쪽 빗당겨치기를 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예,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제 양기 잡고 밭다리, 예, 예, 양기 잡고 밭다리. 뭐 다리가 비록 좀 짧아서 정확하게 걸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끝까지 끝까지 기울이기를 해서 득점을 얻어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예, 또 이어서 계속하고 있습니다. 틀어잡고요. 제가 봤을 땐 뭐, 뭐 틀어잡고도 지금 최근에 뭐 안다리에 이어서, 예, 허벅다리, 예. 지금 보시면 안다리하고 당겨 붙여서 허벅다리, 허벅다리, 예. 몸의 방향을 좀 더 틀어줬으면 훨씬 그 멋진 허벅다리 기술이 마무리가 되었을 건데, 저기서 지금 이제 화면 제가 보이는 쪽으로 확실하게 턴을 좀 해줬으면 좋았을 거는 같습니다, 여러분. 예. 저 옆 팀도 지금 만만치 않은 분들이 붙었습니다, 지금. 발 때려주고, 발 때려주고, 흔들어주고, 모션에 이제 업어치기를 공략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예, 화면에 나오고 싶어서 옆에 팀이 막 위에까지 올라옵니다, 지금. 예. 틀어잡는 척 하다가, 아, 이건 이제 뭐 서서 하는 외기 업어치기, 약간 빗당기치기 약간 같은 그런 각도도 되는데요. 아주 크게 날아갔죠. 예. 지금 가슴깃을 잡고, 가슴깃을 잡고 틀어잡으려고, 틀어잡으려고 하니까 상대가 이제 위에 올라오는 줄 알고 있을 때 기습적으로 완벽하게 안전하게 맺혀주는 모습이 인상 깊습니다.
지금 차건우 선수가 계속 날아가기는 하지만 제가 마지막에 여러분들에게 좀 특별한 소개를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. 예. 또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이게 나오는 발차기 모두굴기처럼 됐는데요. 그 유동우 선수가 주로 즐겨하는 또 하나의 특기인데, 보시면 상대방의 안뒤축이나 모두굴기 그런 걸 보고 대치기 형태로 이 기술을 받아 먹습니다. 예. 혹시나 유동우 선수하고 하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또 틀어잡고요. 예. 밭다리. 똑같은 패턴이죠. 예. 틀어잡고 밭다리. 지금 이제 그 차건우 선수 입장에서는 힘 차이도 나지만 기술이 위에 기술, 밑에 기술, 발 기술, 뭐 여러 가지 기술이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좀 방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예. 그 오른쪽 업어치기 선수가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좀 보고 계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여러분 보셨습니까? 그 일방적으로 그 검은띠인 유동우 선수가 많은 인-, 그 득점을 하고 맺히는 모습이 이제 우리가 볼 수 있었는데요. 제가 조금 이제 특이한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면, 조금 전에 유동우 선수와 같이 스파링을 했던 차건우 선수는 지금 좀 시력이 많이 안 좋은 좀 그 장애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체육관에서 지금 일 년 정도 이상 수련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유도를 통해서 체중도 많이 감량되고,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어떠한 기술에도 지금 안전하게 낙법을 다 치고 있거든요. 나이가 지금 이십 대 아직 초반이에요. 그래서 처음에 입관할 때 그 이제 제가 열심히 하면 그 장애인 유도에 그 시각 장애가 있으신 분들만 하는 그런 파트가 있다. 한번 도전해보자 라고 이렇게 저하고 얘기를 하고 이제 버텨낼지 중간에 그만둘지는 제가 미지수였는데, 지금 한 시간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지금 더욱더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면, 그 물체에 대한 어떤 사물을 면밀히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도 겁먹지 않고 이렇게 검은띠들하고 스파링을 해낸, 해낼 수 있다는 게 오히려 저는 그 많이 넘어졌지만 그 차건우 선수에게 훨씬 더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고요. 제가 만약 점수를 드릴 수 있다면. 그리고 지금 이 화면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나중에 몇 년이 걸릴지는 모르지만 그 차건우 선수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 자신이 도전하는 새로운 분야에서 좀 이름을 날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지 않겠나 싶습니다. 여러분 한번 기대해 주시고 차건우 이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